경북 영덕의 산불 화재가 이 일간 났습니다. 이틀간 났습니다. 헬기가 사십 대가 투입되고 많은 사람들이 투입돼서 산불 화재를 막았다고 합니다. 이유는 전선에서 전부대에서 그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뭐랬습니까? 올해 사건 사고도 많이 나고 화재도 많이 났기로 했습니다. 화재는 지금 올해 한 달 보름 동안 수십 건이 났습니다. 그리고 살인이 올해 한 달 보름 동안 얼마나 많이 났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조심을 하고 한다 하더라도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한번 짚고 해야 되는 겁니다. 저도 일을 하지만은 왜 사람들 안 맡기고 또 거기에 대해서 여러 번 심사숙고를 하고 기획을 하고 하겠습니까? 그래 안 하면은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직원을 맡겨놨고 어? 또 다른 사람들을 맡겨놨을 때 백 퍼센트 온전하지 않습니다. 왜 사고가 많이 납니까? 그래서 지금은 누구를 탓할 그런 생각하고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경영주가 되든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제는 경영주가 잘못하면은 구속되고 벌금이 나오든지 해야 되는 겁니다. 직원만 맡겨서도 안 되고 본인이 철저히 현장 답사하고 현장에 일어나는 일을 안 하면은 기업주도 구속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냥 과거같이 주먹국으로 사업을 하고 경영을 하고 일을 한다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책임이 이제 경영주가 지기 때문에 경영주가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식으로 어깨 힘만 주고 다니다가는 경영주가 구속이 된다는 겁니다. 이번에 <clears throat> 지금 선거기간에 국민, 국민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어도 안철수 후보가 확인만 했다면은 위에 밑에서 올라온다고 무조건 오케이 사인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과거와 틀립니다. 이제는 법적 책임이 있기 때문에 밑에 직원 한 사람 옛날 과거면서 구속되고 겉보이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제는 경영주가 책임자가 구속이 되고 벌금이 되고 그런 현상이 온다는 겁니다. 적어도 확인해야 됩니다. 어깨 힘주고 기업주들이 돌아다닐 수 없어요. 이제 책임은 본인들한테 있는 거예요. 저도 기업을 하지만은 절대 직원 맡기지 않습니다. 현장에 본인이 답사하고 현장 가서 확인해야 문제가 없는 거지. 돈 맞으면은 직원들 다 맡겨놓고 어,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이후의 책임은 이제는 경영주가 져야 된다는 겁니다.